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시가 이천이십이 년 지역복지사업 연말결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올해 지역복지사업을 결산하고 오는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기 위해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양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지난 팔 일 이천이십이 년 지역복지사업을 결산하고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기 위한 안심복지인 이공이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로 복지 업무 추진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한 해 동안 복지 사각지대 없는 안심복지 도시를 만들어준 지역 주민에게 표창장을 전달하고 노고를 격려하는 행사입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이재준 고양시장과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민간복지사업 관계자 등 약 백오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재준 고양시장은 표창장 하나로 수상하신 분들의 오랜 헌신과 사명감에 보답할 수는 없을 것이라며 여러분들의 묵묵한 발걸음을 모두가 인정하고 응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고양시와 협의체는 내년부터 사회보장급여법 제삼십오 조에 의거한 제오 기 지역사회보장계획의 수립을 박찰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정문필입니다.